이거 마지막 망치전 하시죠? 그게 하이라이트 아닙니까?
아, 그러면 현민님까지 아니다. 야크까지 갈 일 없게 할게요.
아, 어디야.
아,
그러고 보니까 저희 팀은 나이순이네요.
갑자기 짜증나네.
생각 없음.
어디로 뛰어내려.
가시죠 히나님.
<laughs>
가지 마요!
걱정 마, 니들이 곧 보내줄게.
모카야 믿는다.
아, 키보드에 손대도 있어.
들어와라!
가라! 모카 가!
왜 후진해, 왜?
모카 가라!
왜 후진하는데?
어.
<laughs> 개떨린다.
이게 오버워치야, 겟앰프드야, 이거.
나가면 아웃이야. 나가면 아웃이야.
목사님, 금별났어.
바로 그냥 대가리.
<laughs> 어.
그렇지.
어.
그렇지.
오, 모카, 모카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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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했습니다.
어. 어. 어.
못 가.
예.
생각 없음.
나가면 안 돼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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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360. 아, <laughs> 봤습니까?
아!
태양새 패기.
자, 인사하고 바로 시작하세요.
인사, 인사하고.
오케이, 바로 시작.
출발.
간다.
진짜, 진짜, 진짜.
간다.
오늘도 모카는 지금 사장님과 한판 승부.
자, 참고로 너무 눈치 봐도 튕깁니다.
어?
오니, 오네, 오네.
어, 어,
아, 좋아요.
모카야, 나 마우스선 뽑았다고.
생각 없음.
인사하고.
나 눈치 따질 사람 없다. 없다. 아! 아, 오, 오,
어,
아, 빅손에.
어, 어,
오, 아.
오, 오, 너 맞았니? 맞았다고 했지? <laughs> 맞았지? 오!
어, 어,
오!
나이스.
오! 오!
어,
아, 야.
와.
생각 없음.
오! 오!
어, 어, 뭐야, 뭐야, 오,
오! 오!
어, 달라,
오!
오,
달라.
고인물, 고인물. 어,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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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아!
어,
오, 예.
오, 개잘해. 존나 잘해.
생각 없음.
오, 심리전, 심리전, 심리전.
한번 그러다 라인 아웃 되겠는데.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와, 일방적인 대교환. 오. 오!
오, 어, 어, 어,
오, 오, 역시 장이 따라잡았어.
혹시 고인물인가?
오, 오, 오!
오!
30분이!
내다버리는 30분.
고작 3분 만에.
아.
생각 없음.
아, 전문 탱커. 망치장이다, 망치장인.
누님한테 갈 수 없다.
<laughs> 오케이.
여기서 끝낸다. 오케이, 시작, 시작.
오, 오,
오,
나이스.
오, 오, 오,
어,
오, 1대1, 1대1, 오, 오!
오, 오, 오,
얘 왜 팽팽해, 팽팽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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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어.
오, 아!
오!
아, 왜 또 때렸는데. 씨. 진짜 고수.
오, 나온다. 이제 내 지갑 내가 지키겠다. 내 지갑은 내가 지킨다.
나왔다, 나왔다.
생각 없음.
오케이.
시작.
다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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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히나님 이악 물고 있다. 이악 물고.
얘들아, 뒤에,
오,
아웃된다, 아웃된다. 힘들어. 앞으로 좀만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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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오, 우리의 장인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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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터져, 막 터져, 막 터져, 막 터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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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내 지갑은, 얇아질 것인가?
오!
오, 아, 강화 성공, 강화 성공.
아,
생각 없음.
거의 분신술 뭡니까? 분신술 뭡니까?
<laughs>
아, 응원하러 30분을 트자, 우리 항소.
아이,
네.
오, 오, 팽팽해.
오, 오,
오, 오.
오.
지갑을
이거, 오, 야.
오, 오,
히나님 한 대 맞을 때마다 2만 원씩 날라가.
아!
와, 미쳤다, 미쳤다.
생각 없음.
대단 반전이 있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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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벌써 시작됐어. 어,
못 봤다, 못 봤다.
마지막 무엇?
오, 뭐야, 완전 scam이었어, 마지막.
아, 역시 중요 부위여서 일찍, 빨리 많이 보여주지 않는다.
핵심.
어, 다시 보자, 다시 보자. 중요한 부분.
여기서 보여준다, 여기서 보여준다. 인사하고, 한 대,
어,
한 대, 두
두 대,
오,
대,
아, 세 대,
오,
세 대, 네 대,
아, 네 대.
오.
바로 네 대.
와.
딱, 네네.
생각 없음.
이렇게 이거를 마지막으로 오늘 일정은 다 끝났습니다.
와.
와,
와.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